저희 배달부와 자취생 놀이 하실래요? 혹시 선생과 제자 역할 하실래요? 반갑습니다.
뭔 바람이 불어서 갑자기 모티 떡밥이네.
나에 대해서 좀 알고 싶었어. 그냥 궁금하지 않아요, 여러분? MBTI 예전에 해본 적은 있는데 결과가 계속 다르게 나와가지고 지금의 나는 MBTI가 어떤 MBTI일까 이런 거. 여러분도 제 성격 알고 싶지 않아요? 매직 매스매님 이런 거 MBTI 서로 추측하는 게 재밌을 것 같은데 궁금하다. 시작하기 전에 그럼 여러분 혹시 MBTI 한번 맞춰보실래요? 제 MBTI 뭐일 것 같아요? 걔 찐이니까 I로 시작할 것 같은데.
내가 없어져 볼게. 얍.
여러분, 나 이거 어떻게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어때? 지금 이렇게 하는 거 괜찮지 않아요? What do you think of this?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call this? This?
내 마음속에
What do you call this? 와, 신선해. 난 이런 방송을 원했었어. 이런 거 게임 방송에서 많이 하지 않아요? 오늘은 한번 이거 해봐야겠다. Okay, let me start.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디님, 근데 항상 드는 생각인데 MBTI 검사할 때 중립은 없어. 똑바로 나올 것 같아. 아, 근데 이게 웃기잖아. 이게 약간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는데 안 어려워하는 부분도 있고 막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자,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이건 선생님한테 바칠 뇌물.
난 요쪽인 것 같아. 이거 아니야? 이거 근데 저 궁금한 거였어요. 이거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니면 바로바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바로바로 그냥 느낌 오는 대로? 해볼게요. 이메일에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참을 수 없습니다. 비동의? 저 스팸 관리 이런 거 잘 안 해요. 중압감을 받을 때도 쉽게 침착하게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난 비동의. 저는요, 부담받는 거 되게 싫어해요. 부담받거나 눈치를 받거나 이러면 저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못해요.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요거 할게요. 못나진 않았다고 요즘에 생각을 하려고 마음을 많이 바꾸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나요? 제가 사람들한테 이제 자존감 낮다고 하고 다녔잖아요. 누가 나한테 그러더라. 근데 너 그렇게 자존감 낮은 것도 아니야 <laughs> 이러더라. 생각해보면 맞는 것 같아요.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정당화시키... 헉! 나 이거 질문 왜 눈물 날 것 같지? 나 옛날에는 진짜 항상 정당화시켰거든요. 난 잘못한 게 없어. 나는 올바른 선택을 내린 거야. 근데 요즘에는 이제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정당화시켜야 기분이 듭니다. 아, 나 좀 동의해도 돼? 아, 이러면 점점점 이제 중앙으로 가는 거 아니야? 아, 점점점 이렇게 중립으로 가면 안 되는데. 집과 업무 환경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죄송해요. 제가 깨끗하진 않아. 아, 요 정도? But I...
주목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laughs> 전 주목받는 일에 관심 없죠. 여러분, 저는 관심 받는 거 아무 관심 없긴 개뿔. 이거마저 컨텐츠로 하는 거 보면 주목받는 일에 관심 존나 많죠? 비동의. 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어. 사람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다고? 저 사람 때문에 화 많이 나요. <laughs> 약간 그런 거지. 비동의 하면은 나 되게 약간 인류에 없는 사람 같지 않아? 약간 양심이 찔리는데. 그래서 종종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공감하기가 어렵습니다. 아니야, 나 공감할 수 있어. 비동의 할래. 난 착한 사람이니까. 이지랄. 부모로서 자녀가 똑똑하기보다는 착하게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착하다? 부모로서? 내가 부모야. 아, 똑똑한 게, 근데 멍청하면은 그래, 착한 게 좋아. 나 근데 착한 사람이 좋기는 해요. 다른 사람들이 본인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내 행동에 영향을 주는 걸 허용하지 않아? 아니야. 저 잘 끌려다녀요. 본인이 감정을 제어하기보다 감정이 지배되곤 합니다. 맞아요. Emotion controls me, of course. 이거 진짜 여러분 근데 진짜 안 좋은 거예요. 저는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가지고 저 약간 그래서 분위기에 되게 약해요. 뭔지 아시죠? 머리로는 아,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는데 분위기 팍 취해가지고 안 좋은 선택을 했던 경우가 <laughs> 몇 번 있습니다. 정장을 요하거나 역할극 활동을 수반하는 사교 모임에 가는 것을 즐깁니다. 사교 모임을 갔는데 정장을 입어야 돼? 역할극은 뭐야? 그런 거 아니야? 저희 배달부와 자취생 놀이 하실래요? 혹시 선생과 제자 역할 하실래요? 이런 걸 즐기냐고? 재밌을 것 같은데? 다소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입니다. 이걸 내가 어떻게 하냐고. 나 내성적이고 조용해? 아니야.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일반적으로 가슴보다 논리가 더 중요합니다. 가슴 크고 단단한 거 좋기는 해요. 약간 가슴이 이렇게 밋밋한 가슴보다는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논리가 중요하지. Of course, logic. 친구가 어떤 일로 슬퍼할 경우 문제를 처리하는 방법을 제시하기보다 정신적인 지지를 제공하긴 합니다. 저 예전에 어떤 애가 그랬어요. 진짜 친한 여자애가 있었는데 걔가 맨날 이제 전화로 저한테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막 밤마다 전화했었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이제 막 뭐라고 하면은 나는 야 근데 너 그것도 네 잘못이 있는 거 아니야? 너 이거 이렇게 했으면은 그런 일 안 일어나지 않았어? 하면은 걔가 나중에 하는 말이 알어, 나도 그냥 공감만 해달라고 막 이러는 거야. 그때부터는 이제 내가 고쳐야 된다, 고쳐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요즘에는 근데 대답을 주려고 하진 않아요. 요즘엔 이쪽으로 할게요. 언제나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와 계획이 머릿속에 넘쳐납니다. 뭐 그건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요. 맨날 새로운 생각이 있고 뭐 계획은 항상 있어요. 몽땅 망해라. I don't get excited about ideas and imaginations. 흥분하는 일 없다고?
침상에서?
아, 비동의. 저 공상 좋아합니다. 스스로를 몽상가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게 사람이 웃긴 게 뭐냐면 저는 몽상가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현실을 살아가면서 다 부질없다라는 거?
몽상가기는 해. 근데 난 지금 내가 몽상가라고 생각을 하니까 요 정도 할게요. 시간이 부족할 때까지 일을 미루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 예전부터 대학교 때 교수님한테 막 제출해야 되는 막 에세이, 막 레포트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항상 그 당일날 새벽에 일어나서 9장, 10장 다 썼죠. 그러고 A 맞았습니다. 자랑 좀 하고 갈게요. 권력을 쥐는 것보다 다른 사람의 호의를 얻는 것이 더 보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 정도 갈게요. 왜냐면은 어느 정도 권력도 가지고 싶어요. 근데 사람들이 저를 좋아해 줬으면 좋겠는 마음은 항상 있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습니다. <gasps> Am I done? 검사 결과. 여러분 여기까지 나왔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때요? ENFJ? 블루님 ENFJ 같아요? You think I'm ENFJ? 앞자리 E? You guys think I'm E? <gasps> 나 ENFP야. ENFP 어때요? It didn't change? 여러분 제가 예전에 채널 초창기 때 이거 MBTI 한번 했었거든요. 그때 ENFP 나왔는데 지금 또 MBTI 나왔, 아니 ENFP 나왔네. ENFP가 진정한 관종이라고요? ENFP 인싸 아닌가요? 저 인싸 아닌데요? 저는 지금 제 자신을 일부러 낮추는 게 아니고 전 진짜 인싸가 아니에요. 여러분 저 실제로 보신 분은 저 인싸 아니라고 생각할 거예요. 분위기 메이커.
ENFP는요 아싸 중에 인싸, 인싸 중에 아싸예요.
ENFP가 아싸 중에 인싸고 인싸 중에 아싸예요? 이건 나중에 읽어봐야 되겠지? 살짝 미치면 인생 즐겁다. 맞아요. 미치면 인생 즐거워요. 저는 왜 그러냐면 눈치만 안 보면 내가 하고 싶은 거 진짜 다 할 수 있는데 눈치를 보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걸 약간 꾹꾹 눌러 담는 느낌? 근데 그런 것 같아요. 그게 약간 어렸을 때 여러분 우리 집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렸을 때부터 이제 부모님이 약간 교육을 올바른 인재상 알죠? 그렇게 교육을 시켜놓으셔가지고 제가 자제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ENTP, ENFP, ESFP, ESTJ. 어디서 들었는데 모이면 절대 입 안 닫는 조합이래요.
저는 근데 입도 많이 닫아요. <laughs> 개웃기네. 제 단점이 뭐냐면요. <laughs> Unfocused, 산만하고요. Disorganized, 계획이 없고요. <laughs> Overly optimistic? 낙천적이라고? 저 I don't know about this. Anyways, I had fun. 어떤 것 같아요, 여러분?
환전선홍님 슈퍼채팅 10,400원 고맙게.
아니, 이거 평소에 고민 털어놓던 영재님이랑 다르잖아.
어떻게 인연이.
<laughs> 여러분 제가 근데 오늘 기분이 좋은 건 뭔지 알아요? 이렇게 노잼 방송을 하는데도 구독자가 평소와 다르지가 않아. 평소에도 제 방송이 노잼이었다는 얘기인가요?